사업비만 우리 돈으로 육백사십조 원에 달하는 사우디아라비아의 초대형 신도시 프로젝트 네옴시티 수주전이 우리나라에서 벌어집니다. 이 네옴시티를 소개하는 전시회가 아시아 최초로 서울에서 개최되는데 한국을 찾은 네옴시티 씨이오는 신도시 조성을 위한 모든 사업에 참여해달라며 한국 기업들에게 러브콜을 보냈습니다. 제이의 중동붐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첫 소식 방서후 기자입니다.
네옴시티는 무함마드 빈 살만 사우디아라비아 왕세자가 탈석유화를 위해 지난 이천십칠 년 발표한 국가 장기 프로젝트 중 하나입니다. 약 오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육백사십조 원을 들여 홍해와 인접한 사막과 산악지대의 서울 마흔네 배 크기의 스마트 도시를 짓는 대규모 사업입니다. 벌써 한국 기업들을 중심으로 곳곳에서 삽을 뜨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도시는 길이만 백칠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선형도시 더 라인. 약 구백만 명에 달하는 주민들이 걸어서 오 분 이내로 어디든 이동할 수 있는 친환경 도시로 현대건설과 삼성물산은 첫 공사인 터널 공사를 수주했습니다. 한미글로벌도 팔만 가구에 달하는 근로자 숙소 건설을 관리하는 등 전체적인 기획 엔지니어링 파트너로 참여 중입니다. 한국을 찾은 나드미 알 나스르 네옴 씨이오는 인프라 공사에 그치지 않고 네옴에서 추진되는 모든 사업에 참여해달라며 한국 기업들의 러브콜을 보냈습니다.
We are calling for NEOM company, I mean Korean business sector, to look at the diversity of NEOM scope as an attraction for every sector in, in Korea to participate in.
네옴시티는 아시아 최초로 한국에서 전시장을 열고 건설, 미디어, 교육, 헬스케어, 관광, 에너지 등 백여 개 기업과 다양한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해외 사업 수주를 위해 정부와 민간이 함께 꾸린 원팀 코리아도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로드쇼를 통한 세일즈에 나섰습니다. 네옴 관계자들은 특히 스마트시티 관련 한국의 높은 기술력에 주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제로 이번 전시회에서 네이버 랩스는 디지털 트윈, 케이티는 양자보안 기술 등을 각각 소개했습니다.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네옴시티가 사업기간만 장장 이십오 년에 달하는 장기 프로젝트인 만큼 더 많은 한국 기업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꾸준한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하반기에도 속속 예, 추가 계약들이 예, 소식을 알릴 것으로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저희 특히 국토부는 사우디와 미팅을 할 수 있는 dating 앱 애플리케이션 역할을 하려고 생각하고.
한국경제TV 방서호입니다.